오늘은 천팔백칠십 년 일월 오일 미국 테네시주로 떠나봅니다.
음. 음? 음.
신생아 엘라 하퍼는 건강상의 이상은 없었지만 무릎이 뒤로 구부러지는 희귀한 정형외과적 상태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반대로 꺾인 무릎 때문에 엘라는 네 발로 걸어다니는 것이 자연스러웠는데 엄마 미네르바는 아이를 집에 숨기고 지내고 싶어 했습니다. 다른 형제들에게는 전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윌리엄 하퍼는 그의 농장에서 엘라와 함께 일하는 것을 좋아했고 천팔백팔십육 년 우연히 만난 해리스라는 인물의 눈에 띄게 됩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특이한 인물이나 동물을 데리고 서커스하는 일이 많았는데 해리스는 니켈 플레이트 서커스라는 공연단을 운영하는 쇼맨이었습니다. 해리스는 기회를 놓칠 수 없었고 엘라를 스카우트하기 위해 높은 급여를 제시하게 됩니다. 엘라는 열두 살이 되던 해에 가족을 위해 서커스 중간 공연에 오르기로 계약했고 사람들은 처음 보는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공연은 대박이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관절과 네 발로 걷는 모습에 낙타소녀라는 별명이 생겼고 실제로 그녀는 낙타와 함께 무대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지금 돈으로 약 오천만 원이 넘는 금액인 약 이백 달러의 높은 주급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일 년간 공연을 한 엘라는 공부를 하고 싶다며 돌연 은퇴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고향집으로 돌아간 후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천팔백구십 년경 집 화재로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엘라의 형제 윌리가 오 년 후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편 엘라는 회계사 로버트와 사랑에 빠져 천구백오 년 유월 이십팔일에 결혼을 올리게 되었고 이듬해 딸을 출산하게 되는데 딸은 생후 육 개월 만에 사망하게 되었고 이후 다른 여자아이를 입양했지만 그 아이마저 삼 개월 뒤에 사망하게 됩니다. 엘라의 말년 소식은 안타까운 사건들 외에는 잘 알려진 것이 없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천구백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대장암에 의해 사망하며 오십일 년의 생애를 마치게 됩니다. 그녀가 지금 시대에 태어났다면 어땠을까요? 가족을 위해 과감하게 대중 앞에 섰던 것도, 공부를 위해 은퇴를 결정한 것도, 인생의 기로에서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과감한 선택을 한다는 것은 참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낙타소녀로 기억되는 엘라 하퍼 이야기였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친구에게도 보여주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